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티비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천오십팔 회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, 지금 보시는 게 이제 excel tool이고요. 어, 먼저 이번 주 천오십칠 회 당첨 번호를 추가시켜 줍니다. 팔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이십칠 번, 사십 번, 사십오 번, 사십, 사십, 십사. 네. 이러면 이것이 일 회에서부터 천오십칠 회까지의 당첨 번호입니다. 그럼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제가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게 각 번호에 수치로 나타나도록 수식을 설정해 놨습니다. 그리고 그 패턴을 다섯 등분했습니다. 오 분할한 겁니다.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일 분할, 이 분할, 삼 분할, 사 분할, 오 분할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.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어차피 당첨 번호라 다 똑같기 때문에 이 앞에 걸 복사를 해서 각 분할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. 그래서 일 분할, 그렇게 되면 이거 자체가 이제 천오십칠 회 가장 최근 회차의 값으로 이 값이 자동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일 분할, 네, 이 분할, 네, 삼 분할, 네, 데이터 값이 다 바뀌죠. 네, 그리고 사 분할, 네, 오 분할 이렇게 해주면 여기는 앞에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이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들이 여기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. 그럼 이것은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줍니다.
여기에 이렇게 기록을 남겨주고요. 그리고 여기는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. 공차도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네. 십구 번, 그리고 이십칠 번, 사십오, 사십, 이십칠, 십구, 십삼, 팔. 네. 이렇게 하면 파일 A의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. 파일은 총 A, B, C 세 개가 있습니다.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오십 회차의 텀이 있어요. 기간의 텀이 있는 겁니다. 네, 그건 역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. 다음은 파일 B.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어차피 당첨 번호가 다 똑같기 때문에 파일 A에서 복사를 해서 파일 B에 붙여넣기 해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분할, 이 분할, 삼 분할 데이터 값이 바뀌죠. 뭐 사 분할, 오 분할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가 취합이 되고요. 이것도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줍니다. 그리고 여기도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.
그리고 여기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어, 사십 번, 사십오 번, 사십오, 사십, 이십칠, 십오, 십삼, 팔. 네. 이렇게 하면 팔 비의 업데이트도 끝났습니다. 다음 마지막 팔 씨. 팔 씨도 마찬가지로 이 데이터 값을 복사를 해서 팔 씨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. 여기도 일 분할, 그리고 이 분할, 삼 분할, 사 분할, 오 분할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 값이 취합이 되고요. 이것을 기록을 남겨줍니다. 네. 그리고 여기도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. 네. 이렇게 공차를 설정해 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사십 번, 사십오 번, 팔. 네. 이렇게 해서 팔 씨의 업데이트도 끝났습니다. 이제 업데이트는 다 끝났고요. 네, 번호 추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 에이부터 어, 제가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취합이 되면 기록을 남기고 공차를 설정해 줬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. 한 주에 이 데이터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. 그 비교는 각 분할끼리 합니다. 일 분할은 일 분할끼리, 이 분할은 이 분할끼리, 오 분할은 오 분할끼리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저희 공차를 설정을 했죠. 그래서 저 비교한 값이 공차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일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. 일이 뜬다는 것은 패턴이 같다는 겁니다. 그래서 최소한 일이 네 개 이상, 다섯 개 중에 네 개 이상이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일치하는 거죠. 팔십 퍼센트 이상 일치하면 그 패턴이 같다고 보는 겁니다. 근데 그 번호가 과거에 그 패턴을 가졌다고 해서 꼭 당첨 번호로 나왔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럼 그것을 어떻게 확인하느냐? 제가 당첨 번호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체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 과거에 그 번호가 그 패턴을 가졌을 때 당첨 번호로 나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. 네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 번. 일이 네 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죠. 네, 오 번. 가끔 보면은 그 숫자가 안 보인다고 화면을 키워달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댓글 달에 칠 번.
칠 번. 근데 이 숫자 이거 봐, 보려고 하지 마세요. 예. 숫자 뭐, 이거 숫자 봐도 뭐, 숫자 봐서 뭐 합니까? 이게 그냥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하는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. 이 그리고 화면을 키우면은, 더 키우면은 제가 작업하기가 힘들어요. 예. 그래가지고 더 키울 수가 없어요. 화면도. 근데 굳이 이 숫자를, 이 숫자를 보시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한 번씩 댓글을 다는 거 보면. 근데 굳이 숫자를, 예, 볼 필요는 없는데. 삼십 번. 삼십이 번. 네. 삼십오 번. 네, 삼십삼 번. 삼십삼 번. 네, 삼십 번대가 네 개가 나왔네요. 각 파일에서 번호 여섯 개씩만 추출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 번호 여섯 개로 한 게임 구매를 하는 겁니다. 어, 팔 비. 예, 마찬가지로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십삼 번.
이십팔 번, 십사 번, 십칠 번, 삼십팔 번, 이십 번. 예, 이렇게 해서 파일 B의 번호 추출도 끝났습니다. 또 이런 번호 여섯 개로 또 한 게임 구매를 합니다. 예, 마지막 파일 C, 마찬가지로 일이 네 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. 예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십칠 번, 십칠 번, 오 번, 네, 오 번, 십육 번, 삼십이 번, 오 번, 오 번이 네, 앞에 나왔죠. 이십삼 번, 네, 이십삼 번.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
사십이 번. 사십이 번 이렇게 해서 팔 씨의 번호 추출도 끝났습니다. 이렇게 또 한 게임 구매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와 번호 추출이 다 끝났습니다. 네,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뭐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근데 일이 잘 안 나네요. 참. 네, 하여튼 아, 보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유튜브에서 대박날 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